왜 이렇게 축 처져 있어? 아이고, 아직 그래도 결과 안 나왔잖아. <laughs> 그거야 뭐 그렇긴 하지. 아, 내가 뭐 지금 뭐라고 말을 해도 네가 속상한 거는 안 풀릴 테지만 그래도 뭔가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그냥 나의 경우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줘 볼게. 사실 있잖아. 수능이라는 게 뭐 중요한 건 맞는데, 아니지, 엄청 중요하지. 중요한 거 맞고 엄청 중요한 거 맞는데 나름 또 살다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수능 점수에 집착을 했지? 내가 왜 그렇게 그때 상심을 하고 속상해하고 그랬을까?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왜냐면 물론 근데 수능이 중요한 건 맞는데 살아가다 보면 나의 수능 점수가 계속해서 내 인생을 보장해주지는 않더라고. 바꿔서 말하면 얼마든지 뒤집을 기회는 있다는 거지. 아, 왜 갑자기 코가 막히냐?
오빠 코감기약 좀 가져올래? 아, 내가 우리 동생 상실감에 빠져있는 거 보니까 갑자기 먹먹해서 코 막히네. 아이고, 위쪽에 있잖아. 아, 고마워. 아, 어디까지 얘기했지? <coughs> 아, 오빠 감기인가 봐. 그래서 아무튼 오빠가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, 수능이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닌데 수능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에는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게 너무 많아. 지금 오빠만 봐도 대학교가 뭐 그리 중요하니? 근데 있잖아. 사실 또 이런 말은 대학교를 또 간 사람이 해야 수긍을 할 수 있게 들리고 그렇거든? 네가 봐봐. 오빠가 만약에 대학교도 안 나와놓고 집에서 막 빈둥빈둥 노는데, 아, 대학 갈 필요 없어 이러면 네가 믿겠어? 아니지. 그래가지고 대학교를 가는 게 아닐까 싶어, 요즘에는. <laughs> 아, 모르겠다. 솔직히 나도 모르겠어. 수능이라는 게. 내가 볼 때는 의대, 치대, 약대, 경대, 뭐 이런 데 아니면 수능 점수로 도움이 되는 데가 그렇게 있을까, 실질적으로. 공대 쪽은 도움이 되겠지? 전화기 계통? 그런 거 아니면은 너무 그렇게 상심하지 마. 그냥 있잖아. 만족을 하는 게 좋을 거야. 그냥 만족을 하고 적절히 원서를 써보는 게 어떨까? 지금 너무 이렇게 우울하다고 그냥 계속 울고 눈물 마르면은 울고 배고프니까 뭐 먹고 다시 울고 그러는 것보다 현실적으로 딱 분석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 보고 뭐 그런 게 제일 낫지 않을까? 일단 무엇보다 아무래도 국립대를 가는 게 엄마 아빠한테 좋을 거고 그게 너한테도 좋을 거고 나중에 다 빚인데 다 빚지고 시작하는 거니까. 오빠도 봐봐, 지금 빚이 얼마니? 갑갑하다 진짜. 아, 너 그리고 대학교 가서 MT 가고 그런 거 되게 꿈꿨잖아. 그런 거 뭐 물론 그게 대학 생활의 꽃? 그런 말 그런 건 사실 근데 예전 말이고 요즘에는 그런 것도 없어. 그냥 대학교 가서도 계속 공부해야지. 학점 관리한다고 계속 공부해야 되는데 뭐 그래도 너는 그런 거 나름 환상이 있었으니까 잘 생각해봐. 네가 정말로 나는 도저히 이 점수로는 그래, 이렇게 생각해봐. 나는 이 점수를 받고서는 도저히 밖에 나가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. 그 정도면은 재수를 준비하고, 그 정도로 그렇게 막 너무 쪽팔리고 화가 나고 내 자신이 너무 밉고 막 책상을 다 부셔버리고 싶으면 재수를 해. 그 정도 분노로 시작하면 그래도 공부 의지가 좀 오래 갈 거야. 그 정도 아닌 이상은 재수 준비하지 말고 그냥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원서를 넣어. 뭐 이미 넣었으면 별 수 없지만 붙길 바라야지 그냥. 우리가 뭐 선택권 있겠어. 우린 그냥 뭐 다 소시민인데.
그래도 너는 그래도 좀 괜찮아. 오빠는 지금 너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졸업을 하면 취업 문턱이 정말 높은데 상대적으로 네 나이 때는 대학교 졸업할 때쯤이면 그래도 은퇴한 사람도 많고 상대적으로 인원을 좀 많이 뽑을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너무 그렇게 상실감을 계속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당장이 네 오빠 걱정이지. 안 그러냐? 갑갑하다. 이번에도 교수님이 뭔 되도 않는 이상한 거 시켜가지고. 아, <laughs> 근데 우리 동생 철들었네. 옛날에는 무슨 누구 콘서트 갈지 고민하고 그러더니 <laughs> 이런 고민도 할 줄 알고 다 컸네, 다 컸어. 너 남자친구는 없지? 어? 언제부터? 왜 말 안 했어? 야! 제가 언제 남자친구를... 와, 빠르다 빨라.